지역에서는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랑의 집수리가 활발히 이어지고 있는데요. 사하구 기업발전협의회와 부산교통공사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힘을 합쳐 취약계층 주거 환경 개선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박철우 기자입니다.
사하구 감천동의 한 주택, 주택 외벽 곳곳에 금이 가 있습니다. 근처 또 다른 주택도 사정은 비슷합니다. 외벽 곳곳에 금이 가고 페인트가 벗겨져 있습니다. 집 고쳐주기 전과 후의 모습입니다. 금이 간 곳은 보수와 함께 페인트가 칠해져 전과 다른 모습입니다. 집 내부에는 새 벽지를 도배했고 방충망도 교체했습니다.
앞으로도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으면 저희 휴메트로 봉사단이 열심히 힘 닿는 데까지 참여해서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사하구 기업발전협의회와 부산교통공사가 주거 공간이 열악한 어려운 이웃을 위해 힘을 모은 건 지난해부터. 주거 취약계층 열다섯 가구와 경로당 다섯 곳에 환경 개선 사업이 진행됐습니다. 올해도 환경 개선이 필요한 저소득 세대 스무 가구에 도움을 전하기 위해 네 개 기관이 참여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
괴정에서 일 차로 한 바가 있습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연 이 회 정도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이 발대식에 참여한 기관은 앞으로도 함께 힘을 합쳐 취약계층 주거 환경 개선에 나설 계획입니다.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.
채널 비티비.